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삼십 장 말씀입니다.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삼십 장은요, 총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 절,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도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역사가 최악의 상황으로 흘러가게 되면 결국 포로가 되어 끌려가게 되는데 그곳에도 희망과 소망이 있습니다. 회복할 수 있는 희망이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가까이에 있다 말씀하십니다. 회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은요, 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쉽게 선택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축복과 저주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 말씀하세요. 너와 네 자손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축복의 길을 선택하라 말씀하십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제가 나누어 드릴 때마다 어, 약간은 음, 하나님께서 잔소리하시는 부모님 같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상황과 바꿔서, 상황만 바꿔서 자꾸 비슷하게 말씀하세요. 앞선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도 순종하면 복받는다. 그런데 불순종하면 벌받아, 이런 내용이죠. 네, 오늘 본문의 삼십 장은요, 앞선 이야기들과 비슷한데 강조하시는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그 다른 부분은 복과 저주를 대비를 시키시면서 말씀대로 살면 복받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벌받아, 이 말씀은 동일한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길 위에 우리가 서 있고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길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복과 저주가 너는 복받고 너는 저주받아, 이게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바꿀 수 없는 불가능한 것들이 아니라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 선택하는 일과 돌이키는 일은 유효기간이 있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시고 받아주신다 말씀하시는 거죠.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청종하면, 하나님께 다시 돌이키기만 한다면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회가 언제든 열려 있으니 하나님 내게로 돌아오라는 말씀이시죠. 돌아갈 수 있도록 뭐 기회와 능력과 자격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본문을 보면 한 가지 더 생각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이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을 맺은 언약 관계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언약이라고 하는 건 어느 한쪽이 이 약속을 지키지 못하더라도 다른 한쪽이 포기하지 않으면 그 효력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하나님의 언약을 언젠가 기억하고 붙들게 되는 상황이 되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시금 지키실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이스라엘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이 있다 말씀하시는 거죠. 또 하나, 이스라엘이 받아, 어, 받게 되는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 단지 벌받고 저주의 결과가 아니라 언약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 고난 가운데에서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다는 겁니다. 언약 자체가 폐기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기 때문에 고난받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고난은 하나님의 언약의 틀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겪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순종해. 순종하면 너의 삶이 내가 약속한 것들을 이루어주고 싶어. 근데 불순종하지 말아라. 불순종하면 내가 너를 벌할 수밖에 없다. 근데 그렇게 벌하면서까지도 하나님의 언약의 틀 안에 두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폐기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겐 소망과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당하는 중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가 고난을 겪는 그 계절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고난마저도 하나님의 사랑의 사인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언제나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 인정하는 삶, 그것이 언약의 틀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가져야 되고 또 고백해야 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는 모르죠. 여러분도 저를 모르고요. 다만 하나님은 다 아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서서 사는 이 삶이 보이기에는 그럴 수 없을지라도 어떻게 저렇게 찬송한대, 어떻게 저렇게 믿음의 길 위에 서 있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의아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있고 여전히 나를 찬양하고 있구나 인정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 가정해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면 쫓겨간 나라에서 라고 표현해요. 포로가 됐다는 건 뭐죠? 최악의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쫓겨간 나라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따라가라. 그럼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은요, 기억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그 순간이 소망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기억했다면 깨닫고 말씀 앞에 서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삼 절 말씀을 한번 우리 읽어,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삼 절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아멘. 포로에서 돌아오는 일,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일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적극적으로 행하신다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모으시는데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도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안 될 거야. 어떻게 이 상황을, 불가능해. 하나님은 거기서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오게 하신대요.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삶으로 돌아오게 하신다. 마음의 할례를 베푸시고 생명을 얻게 하시고 도리어 우리를 핍박하던 자를 저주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돌이키기만 하면 내가 사람들을 모으고 다시 은혜를 베풀 거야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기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더 적극적으로 모으시며 번성하게 하시겠다 말씀하시죠. 팔 절에 보니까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계속 강조하시는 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붙잡으라는 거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신명기에 보면은 다시라는 것이 강조가 돼요. 삼십 장에서도 다시라고 하는 것이 세 번 나오는데 팔 절에 다시 청종하라, 오 절에 다시 차지할 것이다, 십 절에 너를 다시 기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가고 다시 시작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상황이 안 좋고 끝난 것 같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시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복과 저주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의 시점은 현재로 돌아와요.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을 지켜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 명령은요, 멀리 있지 않고 어렵지 않습니다. 가까이에 있고 쉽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올라갈 수 없는 하늘 끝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건너갈 수 없는 바다 너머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손을 뻗으면 닿는 곳에 있어요. 아주 가까이에, 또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마음에 있습니다. 말씀이 입에 있다는 것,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외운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가능한 하실 수 있다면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마음에 있다는 것, 마음에 새긴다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마음에 새기게 해주시는 거죠. 이러한 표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 뜻을 보여주실 것이다. 그 뜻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또 하나님의 뜻이 궁금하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알려주실 것이다 말씀하세요. 십사 절 하반절에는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생명과 복이 우리 앞에 있어요. 선택하는 겁니다. 행할 수 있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길을 행하며 명령과 규례와 법을 지키면 생존하고 번영하여 복을 받게 될 겁니다. 반대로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은 멸망하게 될 것을 십칠 절과 십팔 절에 기록하죠. 십오 절 상반절 말씀을 보니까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권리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택하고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 성전의 문을 이제 열고 나아가시게 되면 여러분은 선택의 삶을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의 길이 될지 화해의, 화해의 길이 될지는 우리의 선택, 우리의 삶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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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쪽으로 그냥 막 이끌어 가셔서, 그쵸? 내, 내 마음대로 막 안 살고 하나님의 기뻐하심대로만 막 살면 좋겠다, 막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하나님 워낙 인격적이셔서 우리가 선택하기를 원하시고 결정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의지와 생명과 호흡과 힘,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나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 기뻐하실 것들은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죠. 마지막 이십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앞이 보이지 않고 이전의 삶이 너무 막막해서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갈 수 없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나에게 주신 복이 너무나 넘치고 감사해서 또 다른 삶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도 그래도 삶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에 있든, 우리가 지금 형통하든 아니면 조금은 불안하든 다시 회복시키실 하나님이시고, 또 그 길 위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형통한 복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끄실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모든 불안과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요. 모든 근심과 염려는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삶, 말씀 붙잡고 가잖아요. 우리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 위에 행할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선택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저는 아무리 살아가도 아무리 의지를 발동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선택할 수 없는 것이 제 인생인 것 같아요, 이렇게 결론이 내려졌다면 그때가 은혜를 더 사모하고 은혜 위에 설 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마음을 쏟아낼 때에 이 말씀이 우리의 손에 닿게 될 것이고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는 은혜 위에 오늘 또 다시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땅, 복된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예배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길, 가장 복된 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깨닫게 하여 주셨사오니 어렵거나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고 또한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소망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길 중에 생명과 복의 길을 선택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주님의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주 안에 있는 우리에게 딴 근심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은 평안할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부터 임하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 따라가게 하시고 주님 뜻 이루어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의 삶을 주님 기쁨으로 받아 주옵소서. 역사하실 하나님만 높여드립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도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새벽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의 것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 하나님의 삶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시선이 말씀으로 더욱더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이 새벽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제목들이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기쁨을 부르짖는 우리 모든 새벽, 새벽을 깨우는 예배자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은 여전히 어둠입니다. 하나님, 나의 삶은 여전히 불가능한 것들입니다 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인생에 아니야, 끝나지 않았어, 아니야, 할 수 있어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 위에 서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다시 새롭게 하실, 다시 은혜 베풀어 주실, 다시 강건케 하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어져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복을 내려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예배자들, 하나님 그 형통의 삶 속에 평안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내 삶이 언제 무너질지 모를 불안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 속에 있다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오늘 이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넘쳐나는 그 사랑 때문에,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인하여서 찬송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앞길 멀고 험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강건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배자들의 인생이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믿음으로 강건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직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실 것들을 기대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입술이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읊조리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과 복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나는 주의 길을 따라갈 것입니다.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내 삶 속에서 하나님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에 붙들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매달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실 하나님, 이 언약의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이제는 우리의 심령에 기록하셔서 주여 하나님 살아가게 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찬양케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높여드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길 위에 그 뜻 위에 서게 하셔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음의 입술, 믿음의 삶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예배자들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의 발길이 닿는 곳곳마다, 우리의 손길이 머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생명의 삶 또한 하나님 흘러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아내와 남편들을, 우리의 부모님들을 살리는 생명의 손, 구원의 손, 축복의 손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뜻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의 길 위에 서게 하옵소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 생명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다시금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 내 힘으로 내 의지대로 나는 여전히 주님의 삶을 살아내지 못할 때 멈춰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더욱더 깨워주셔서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할 수 있도록 주님 바라보게 하셨사오니 주여 그 길 위에서 더욱더 하나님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주님 간구하는 그 음성을, 간구하는 그 마음을 흠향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을 따라 다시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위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는 오늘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뜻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결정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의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로 살아가게 하시고 감사를 심게 하여 주시고 감사로 충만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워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